Surprise! 어, 팬파티가 끝났는데 어, 너무너무 즐거웠고 앞으로 우리는 이제 같이 볼 시간이 있지만 샤이니로서는 어, 뭔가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은데 조금만 더 기다려주면 샤이니로 더 멋진 모습 보여줄 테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주고 많이 많이 사랑한다고 이야기해주고 싶어. 안녕, 조금만 더 기다려줘. 파이팅이야!
안녕. 어, 오늘 재밌었을지 모르겠네. 음, 맛있는 거 많이 먹고 건강하고, 어, 우리가 조금 헤어지는 시간을 가지지만 또 어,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멤버들이 어, 그 공허함을 좀 채워줄 수 있게 많이 노력할 테니까 좋게 지켜봐주고 앞으로 있는 날들에 대해서 더 기뻐하고 좋은 생각을 가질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 어, 더 오래오래 보고 어, 많이 음, 만나자. 잘가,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우리 샤이니월드. 끝난 줄 알았죠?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다시 돌아왔습니다. SHINee's back. 네, 또 이렇게 이천이십일 년에 오월 이십오일이 끝나갔는데요. 오늘도 또 이렇게 좋은 추억 만들어줘서 너무나도 고맙고, 항상 이 날은 정말 큰 의미가 있는 날인 것 같아요. 오늘 너무 뜻깊고 행복하게 보낼 수 있어서 너무나도 기분이 좋고, 우리 앞으로도 계속해서 좋은 추억 많이 만들고 십사 년 동안 항상 응원해주고 지지해준 나의 샤이니월드 너무나도 고맙고 사랑해요. 그리고 우리 앞으로도 많은 추억 만들 일 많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고요. 음, 항상 건강하고 우리 행복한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 사랑하고 나의 희망 함께 달려나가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렇게 깜짝으로 등장했습니다. 어, 십사 년간 저희 샤이니를 지지해주시고 사랑해주신 여러분들 덕분에 지금까지 저희가 건강하게 이렇게 무사히 활동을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항상 감사하다는 말씀을 진짜 많이 드리고 해도 정말 그게 전달이 다 안 되는 것 같아요. 표현할 방법이 없어서 뭐 그렇게밖에 표현을 못하지만 정말 진심으로 너무너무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잠깐 저희가 헤어져야 하잖아요. 뭔가 이제 공백기가 생기는 거고, 사실 여러분들께 공백이란 시간을 좀 많이 만들어 드렸던 것도 죄송한데 이렇게 또 다시 공백이란 시간이 생겨서 너무 안타깝지만 그래도 항상 저는 하루하루 여러분들을 생각하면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너무 슬퍼하지 마시고, 그렇다 해서 막 다른 데서 외로움을 달리지 마시고, 네, 샤이니가 네, 있잖아요. 제가 있잖아요. 음, 우린 피의 연합이야. 안녕.